엄마가 읽어주는 일 분 동화. 토끼 토리와 마법의 정원. 숲속에 사는 토리는 친구들과 마법의 정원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마법의 정원은 우리 숲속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이야. 토리가 말했어요. 맞아, 맞아. 너무 아름다워. 친구들이 모두 대답했죠. 그러던 어느 날 마법의 정원에 꽃이 시들기 시작했어요. 마법의 물이 부족해서 꽃이 시들고 있어. 마법의 물을 가져와야 해. 토리는 슬펐어요. 우리 함께 마법의 물을 가지러 가자. 토리와 친구들은 마법의 물을 구하기 위해 아주 아주 먼 길을 떠나기로 했어요. 토리와 친구들은 마법의 물을 찾아 걷고 또 걸었어요. 비바람이 와도 꽃들을 위해 포기할 수 없었죠. 토리와 친구들은 아주 깊은 숲속에서 나비를 만났어요. 반짝이는 나비를 따라갔더니 마법의 물을 찾을 수 있었죠. 와, 마법의 물이다. 이 물로 꽃들을 다시 살릴 수 있어. 토리와 친구들이 가져온 마법의 물로 마법의 정원은 다시 아름다워졌어요. 마법의 정원은 역시 아름다워. 토리는 너무 기뻤답니다.